3분 묵상. 한 달란트가 더 낫습니다. 예전에 구역장 성경공부 모임에서 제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5달란트와 한 달란트 중에서 몇 달란트를 주셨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모두가 5달란트를 주면 좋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맡은 구역 식구가 50가정이면 좋겠습니까? 5가정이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모두가 5가정이면 좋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서는 모두가 웃으셨습니다. 제 질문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이죠. 많은 달란트, 많은 재능을 받았다는 것은 많은 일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책임도 따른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많은 달란트를 받았다면 그만한 책임을 각오해야 합니다. 많은 은사를 가진 자가 그 은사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책망이 있습니다. 많은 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신만을 위해 사는 자들도 하나님의 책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목사와 평신도를 똑같이 책망하지 않습니다. 많이 받은 자, 많은 것을 소유한 자, 많은 은사를 가진 자는 많은 책임 또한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은 재능이나 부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에 따른 징계와 책망도 각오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적게 받았지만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지만 2달란트를 남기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칭찬은 5달란트 받은 자보다 더 클 것입니다. 왕이라는 달란트를 받았지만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사울 왕이 되기보다는 성실한 목동으로 자신의 소임을 잘 감당하다가 왕으로 쓰임받는 다윗 왕이 되는 게 더 낫습니다. 많이 받은 자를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금수저 가진 자를 시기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많이 받은 자는 그만한 책임과 심판을 각오해야 합니다. 오히려 적게 받았지만 내가 받은 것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는 게 더 낫습니다. 적은 달란트를 받았지만 많이 남기면 됩니다. 하나님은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